백스윙 때 왼발을 들고 다운스윙 때 왼발을 딛고 때리는 순간에 오늘은 음아 자동 타석 클럽 72 자동 타석 일반 타석에 와 있습니다. 아 굉장히 날씨 좋고 확실히 5월이라. 아침부터 되게 볼치기 너무 좋은, 어, 코스에 나가고 싶은 음, 그런 날입니다. 아, 이런 날은 코스에 가서 멋지게 플레이하고 하면은 참 행복하겠는데, 음, 그렇죠. 음, 오늘 이번 시간에는 코스에 나가서 주로 하는 미스 중에 땅네 그렇죠 이제 5월이고 한 잔디도 잘 올라왔어요 아 모래도 그렇게 많지 않고 그 맨땅도 그렇게 많지 않고 많이 보이지도 않고 물론 이제 관리 수준에 따라 다르겠지만 뭐 괜찮은 보통의 골프장이라면 5월 6월이 잔디는 가장 좋죠 페어의 컨디션은 뭐 그린 컨디션이나 코스 컨디션 근데 이제 그런 어, 상태에서 뒷땅을 친다는 거 어, 웬만하면 용납이 잘안 돼요 용납하기가 어렵죠 어, 뭐 골프를 엊그제 배운 하수라면 모르지만 그래도 볼좀 친다는 사람들이 어, 큰 미스 뭐 100, 100m 남았는데 50m 60m 밖에 못 보내는 그런 황당한 뒷땅으로 미스를 해서 보기를 치고 더블을 친다면 음 안타깝겠죠. 그런 뒷땅 미스를 줄일 수 있는 방법. 우리가 보통 뒷땅의 원인 두 가지를 들을 수 있어요. 두 가지. 뒷땅은 중심 이동의 부재, 체중 이동. 볼이 백스윙 때 올라가서 왼발로 체중 이동을 하면서 볼을 쳐야 되는 이런 어 어떤 파워의 느낌이죠. 야구선수가 공을 던질 때 와서 왼발에 체중을 주고 볼을 던지는 그런 느낌. 그렇죠. 이런 느낌. 왼발에 체중을 주고 던지는 느낌. 이 느낌이나, 어, 이 골프에서 스윙이 제자리에 돌고 회전한 다음에 다시 다운 스윙 때 왼발로 체중 이동을 해서 볼을 때리는 이 느낌이나 파워를 내는 데는 아주 중요하고 또 뒷땅을 피하는데 아주 중요하죠. 물론 뒷땅을 피하다 보면 탑볼이 나올 수도 있지만 그렇게 생각하면 이 골프라는 건 한두 곳도 없기 때문에 또 탑볼을 피하기 위해서는 뒷땅을 내야 되고 그런 한두 곳도 없기 때문에 이번 시간은 에 뒷땅의 원인을 좀 찾아 볼까 하는데 일단 1번이 체중이동, 중심이동, 부재 그리고 2번이 풀어치는 이런 캐스팅 현상이에요 근데 이 캐스팅 현상은 너무 오랫동안 음, 기술을 연마해야만이 이 풀어치는 것을 줄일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음, 제가 이렇게 하루아침에 어, 이 레깅이라는 동작을 하루아침에 만들어낼 수 있게끔, 어, 설명을 해드리긴 어려워요. 그리고, 오랫동안 연습을 하고, 또, 오랫동안 레슨을 받고 해야만이 가능한 부분이에요. 그러면, 오늘은 주로, 이 중심이동, 중심이동에, 어, 떤 그, 드릴? 네, 몇 가지 드릴. 그 중에 하나가, 왼발을 들었다, 왼발을 놨다. 그렇죠. 백스윙 때 왼발을 들고 다운스윙 때 왼발을 딛고 들고 딛고 이러면서 왼발로 체중을 보내는 연습을 하는 거죠. 들었다, 때렸다. 들었다, 때렸다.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면 어, 이런 클럽 이런 걸로 와요. 그리고 볼을 때릴 때 다운스윙 스타트해서 때릴 때이 클럽 커버 스틱 커버인데 이 스틱 커버를 건너뛰는 거야 그렇죠 이해가시죠 그렇죠 이렇게 볼을 때릴 때 스틱 커버를 건너뛰는 거 음. 와서 그렇죠 이렇게 하면 음. 그렇죠. 이렇게 하면 어, 체중을 왼쪽으로 자연스럽게 보낼 수 있는 거야. 이런 체중을 왼쪽으로 많이 보내는 이런 방법 이두 가지 정도만 쓴다면 음, 굉장히 도움이 돼요. 음, 그리고 음, 잠깐만요. 우리 사무실에 있는 건데 이런. 그냥 일명 똑딱이라고 하죠. 여기에는 뭐라고 써있냐면, 핀 하이 프로라고 써있는데, 뭐, 찾아보니까 꽤 비싸더라고요. 이렇게 소리가 나는 거예요. 이렇게 눌렀다 뗐다 하면서 소리가 나는 건데, 이런 거, 눌러놓고 있다가, 꼴을 때리는 순간에 딱 하는 소리가 같이 나는 거죠. 눌러놓고 있다가, 때리는 순간에 그렇죠. 그러면 오른발 뒤꿈치는 조금 빨리 뗄수 있겠죠. 그렇죠. 이렇게 이런 도구를 이용해서 음 이건 쉽게 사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. 비싸기도 하고. 근데 이런 도구를 이용해서도 체중이동을 원활하게 오른발 뒤꿈치를 떼면서 왼발로 이동을 시키고 그러면서 코스에 나갔을 때 뒷땅을 피할 수 있고. 근데 지금 이세 가지의 부작용이 딱 하나가 있어요. 세 가지의 부작용. 지금 제가 말씀드린 체중 이동, 왼발 들었다 떼고, 오른발 카바, 커버, 스틱 카바를 건너뛰고, 그리고 오른발 뒤꿈치를 딱 하는 순간에 떼고, 이세 가지 를이 드릴을 연습하는데 부작용. 물론 부작용은 항상 따라요. 모든 스윙 교정의 레슨에서는 부작용이 따르는 거고 그 부작용을 최소화시켜야만이 그 스윙의 효과, 그 교정 드릴의 효과, 레슨의 효과를 볼수 있는 건데 이 부작용 중에 하나가 머리가 나가는 거예요. 머리가. 뒷땅을 피하려고 머리가 나가 머리가 나가면서 볼 치는 거죠. 그 부분이 어 가장 크게 따라오는 부작용 부분이니까, 그거를 유념하고 신경 써서 이세 가지 드릴을 연습을 한다면, 일단 올 봄, 음, 여름까지는 뒷땅을 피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좋습니다. 오늘 이상 즐거운 골프 되십시오.